이것이 슬라임. 우리 오늘 어디 가지?
아빠가 말해.
그래, 우리 오늘 슬라임 카페가 노원역에 있는. 춥다. 대단히 춥고. 오늘 알리타 봤는데 어땠어, 아들?
말하기 싫어.
어?
말하기 싫어. 재미없었다는 뜻이야.
<laughs> 저 아들이 자기 클랜 순위 떨어졌다고 너무 저혈압인데? 저기압이야, 저기압.
아,
야, 클랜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야, 임마. <laughs>
다 왔어.
어디야? 여기가 노원역 9번 출구인데요.
이제 다 와가.
9번 출구에는 투썸이 있고요. 투썸 있고. 아, 춥다, 씨. 아, 노원역에 있는 슬라임 카페. 어디야? 어우, 추워. 뭐 되게 춥네? 아,
이제 왔다, 여기야.
되게, 되게 뒷골목 같은 데 있네. 어디?
아이폰이다. 나 아이폰으로 게임하고
국내 최대 슬라임, 아, 저 2층 저기? 저기 얘기하는 거야?
아이폰으로 게임하고.
우리 초딩 아들 어쩌다 이렇게 배그를 좋아하게 됐을까?
여기 애견 카페도 있는데. 우리 여기 갔다
국내 슬라임 카페, 국내 최대 규모 슬라임 카페 오픈.
애견 카페.
말랑말랑 슬라임 폰데코. 왜 이거를, 이런 걸 돈 주고 하는 거야?
어디로 가? 아,
왜 이런 걸 돈 주고 하는 거야, 이 돼지들아.
차라리 애견 카페 가려고 했는데.
아, 애견 카페는 개비는 안 되네. 어, 은근히 간다, 사람들? 여기구나. 가자. 9번 출구에서 좀 걸어오면 되네요. 노원역 9번 출구.
나 그냥 폰케이스만 쓰면 안 돼?
엄마랑 상의해보세요.
아닌가? 엄마 왜 혼자 가와?
슬라임 앤 폰데. 이야. 우와, 대박이다. 우와. 헉, 진짜 크네? 이야. 장난 아니다. 오, 대박인데? 창가에 안 추워? 안 추운가?
아, 구경해.
잠깐만, 아빠 가방 좀 벗을게. 폰 케이스도 만들 수 있네.
준비 시작. 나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좀.
우와, 대박. 근데 내가 제일 싫어하는 냄새나. 아,
엄마 어떻게 해도 돼?
메뉴판.
뭐야, 만드는 거네, 이제? 이제 만들어야 하는데, 이제?
왜 옛날에는 그냥이었어?
아, 여기 있어. 여기는 그냥 하는 거 있고 여기는 그냥 하는 거.
왜 애들은 슬라임을 좋아할까? 클리어, 크런치, 엘머스. 종류도 많아. 이게 뭐야? 엄마 먹는 거야? 아니구나.
우리는 아무 필요 없어.
준우야, 여기도 있어.
이거 파는 거야.
이게 슬라임이야, 이것도 다?
이거 파는 거야.
이거는 초코 버블티래.
뭐야?
먹는 거 아니지, 이거?
몰라. 먹는 건 아니야. 이거 다 새로 들어온 거네.
이거 다 파는 거야.
와, 슬라임이 이렇게 인기야? 왜? 도대체 왜? 왜 인기가 있는 거야?
자리도 바뀌었네. 새로운 것도 있고.
신기하다. 안내 설명 써 있었네. 콘케이스도 있고. 호호. 정말 신세계다. 와. 지니?
이게 굳었는데?
야, 여기 사인 있어. 지니 사인.
지니가 누구야?
헤이지니의 지니 사인도 있어.
헤이지니.
어?
지니 사인도 있다고.
그래. 그 사람이 여기 왔었어.
만들어봐, 빨리.
아니, 이거 안 만드는 거 만들어.
난 정말 이해 못하는.
난 이거 할래.
뭐.
너 금색 넣었어?
이것이 슬라임. 싫다. <laughs> 난 슬라임 너무 싫어. 정말, 정말 만지기 싫은 이 비주얼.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 안 나올 거야.
이거 만지고 싶냐, 아들? 이거 왜 만지고 싶어? 남의 콧물 같은 거? <laughs>
나도 좀 오빠처럼 해야지.
잘해봐.
야, 넌 못 되잖아.
안 돼, 됐어, 이제.
안 되잖아.
안 돼.
돼.
이게 되는 거야?
만져봐.
아니, 다 되는 거야, 이거.
손으로. 이제.
그래 봐. 넌 안 될 텐데?
높게 하면 되는 거야.
어?
다 높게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싫어. 싫어.
콩물이 원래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아, 몰라. 저렇게 콧물을 모아본 적이 없어.
아, 나와, 나와, 나와.
우리 홈플러스 가지 말고 롯데마트 가자.
뭐 또 홈플러스 가야 해?
오빠.
뭐 그러시든가.
어, 롯데마트가 여기서 한 번에 가는 버스가 있으니까 홈플러스는 나한테 줘.
롯데마트, 자, 이제 만져볼까, 아들?
됐어, 아빠.
얼굴 안 나오니까 괜찮지?
어.
그래. 만져봐.
팔이 들려. 아, 글리세린 나서
아,
그런 걸 찍어야지, 오빠.
손에 묻어.
뭘 찍어.
이게 손으로 자꾸 착착착 막 소리 나는 거 있어.
아, 소리가 나, 이거? 이건 소리지
아니, 토핑이 있어야 해, 토핑.
주문아 해봐. 그 왜 슬라임 막 동영상 보면 착착착 소리 나는 거 있잖아, 만지면.
아니야, 그래도 나 이게 신기해서 찍는 거야.
아,
직접 본 건 처음이야, 이렇게. 으!
아, 안 돼. <laughs> 끝났다.
이건 딸. 야, 아우. 으! 이게 담배를 금연을 시작하면 일주일 후에 이런 게 목에서 나오거든. <laughs>
어때?
어떻게 알아?
내가 목에서 나왔으니까. 하여간 오늘도 평화로운 슬라임 카페. 소리 난다.
어, 그래. 그런 소리 나는 거. 어. 막 이런 동영상 많이 올라.
조용해야 해.
야, 근데 그거는 왜 이렇게 소리가 안 나?
그래,
귀 댕댕하네.
그래도 남들 하는 건 다 해본다잉.
음.
오! 오! 오!
기포가 좀 올라와야 해.
아, 껌에서 소리 내듯이. 네? 더 안 섞어?
섞어야지, 이걸.
우와.
왜? 계란, 안 돼.
수타면이다, 수타면.
난 되는데.
글리세린 좀 넣어야겠다.
딸도 돼. 파란색 좀 더 섞어주세요. 이쁘게.
응.
흰색은 좀 별로.
뭐야. 근데 내 스타일은 아니다. 보면 볼수록. <laughs>
딱딱한데?
우와. 슬라임 카페 왔는데, 완전, 난 진짜 잘 모르겠어. 저걸 왜 만지는지 모르겠어.
여기에다 넣어야
애들 몸에 안 좋으면 상관없으니까. 근데 애들 진짜 많다.
어.
다 초딩이에요.
그래도 그 뭐야. 이제 와봐.
작년 2018년에
어, 아마 그럴걸?
여기가 청담점보다, 아니, 청담점이 이름이 똑같은 거야? 뭐야?
아, 몰라?
그냥 슬라임 카페는, 거긴 청담점 어떻게 해서 간 거야?
청담점은?
청담동은?
어, 인터넷에서 찾아서 갔지?
거기보다 여기가 더 넓어?
어. 모르겠다. 거기는 1층하고 지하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테이블이 몇 개 없어.
1, 2층이고.
지하에도 테이블이 4개 있나? 4개 있고 2층에 1층에도 테이블이 몇 개 없었지. 되게 오래 기다렸어. 거기 청담동에서는.
밖에서 막 1시간 반을 기다렸어.
근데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된 거지?
어, 여기는 작년에 생겼으니까, 어, 별로 안 됐지.
말쯤에? 그래서 지금 오면 우선은 인스타를 팔로우하면은 음료수를 줘요.
어,
그리고 자기한테 문자, 그 뭐 카톡으로 오는 게 뭐야?
어, 그거, 그거 쿠폰 있어, 쿠폰.
회원가입한 거야? 아, 그러니까 그냥 올 때마다 도장 찍는 거야?
어, 10,000원에 한 장? 한 번 쿠폰 찍는 건가? 그래서 7개를 모으면 음료수를 공짜로 먹을 수 있는 거야.
7개를 모으면. 애들이 맨날 오자고 그러지.
아니?
아니?
다행이다.
가끔 오는 거지.
이게 막 만지면 기분 좋니?
어.
야, 이거 좀 잘 해봐. 반짝이 좀 잘 붙여봐. 나 저런 거 반짝이 진짜 싫어하는데.
왜?
내가 살은 쪘지만 되게 깔끔한 편이라고. 그러니까 슬라임은 마치 에일리언 침을 모아놓은 느낌이야.
콧물.
콧물을.
엄마 봐봐, 색 엄청 예쁘지?
아, 별로야.
이거 매니큐어색 같아.
아, 그건 좀 별로인 것 같아.
아니가 개, 오!
오.
오. 날 이런 것도 해. 하여간 부모는 이러고 있고요. 애들은 계속 만작거리고. 이게 슬라임 카페라는데요.
아니, 우리 색이랑 털 갈래?
에. 어?
아니야, 여기에는 안 넣을 거야.
하여간 그렇습니다.
안 낼 거야? 색 안 낼 거라고?
여기에는 안 넣을 거야.
이거 노원점은 근데 넓고 괜찮은 것 같아.
에? 그럼 들어가줄 건데.
어, 그래. 넓어서 좋은 것 같아.
아.